안녕하세요. 민지소장입니다. 오늘은 테넌바움 팔십사 에이 타입 샘플하우스 하나 보러 왔고요. 지금 입구에 신발장 팬트리 있었고요. 이렇게 공용 욕실이에요. 그리고 첫 번째 입구방이고요. 지금 강마루 설치돼 있고 벽들은 거의 대부분 세라믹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고급스러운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에요. 거실 넓이 폭은 좀 넓은 편이고요. 지금 남쪽으로 해가 좀 잘 들어오고 있고 오션 테라스 쪽으로 이제 조망이 나오고요. 바로 맞은편에 지금 주방이에요. 주방에는 냉장고, 김치 냉장고, 식기세척기 이런 것들 기본으로 다 세팅되어 있어요. 그 주방에 창도 크게 나 있고 그 다음에 수전이랑 후드까지도 완전 고급 사양으로 지금 빌트인 돼 있어요. 안방으로 가보실게요. 안방이 붙박이장 돼 있고 이렇게 화장대 전실 있고요. 그 다음에 드레스룸은 사이즈가 조금 작기는 하네요. 여기 욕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. 지금 테넌바움 이구사가 오늘부터 선착순 할인 분양에 들어가고 있어요. 요 지금 층수가 오 층이거든요. 요 오 층 기준으로 금액이 십억 정도 해요. 그래서 서둘러서 뭐 테넌바움 직접 궁금하셔서 보시길 원하시면 저에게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